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파우치 속에 있는 물건, 화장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네이처 리퍼블릭 복숭아향이 나는 손소독제인데요. 이것을 다 써가지고 어, 여기 안에 알로에 젤을 넣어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음, 정말 좋아요. 유-, 유용하게 잘 가지고 다닐 수 있고 허벌라이프 알로에 젤을 넣었습니다. 음, 정말 좋습니다. Good! <laughs> 그리고 이번엔 더 페이스샵 클린 페이스 오일 컨트롤 선크림 에스피에프 삼십오 피에이 뿔뿔이에요. 네, 이것도 좀 하얘지고 백탁현상인데 좀 좋아요. 이번에는 화이트 올릭 더블유랩, 이것도 유-, 꽤 유명하죠? 하얘져요 그냥. <laughs> 음, 다음으로는 카밀 핸드크림인데요. 이거는 영어로 써있어서 잘 모르겠네요. 아, 그 다음은 그 다음은 파, 바디 판타지 피치 애프리콧 판타지. 요거는 그냥 그래요. 향이 그닥 그렇게 좋진 않아서 너무 진하다고 해야 할까나? 그냥, 그냥저냥 쓸만해요. <laughs> 이번엔 네이처 리퍼블릭 자연의 비타민 페이셜 미스트 비타민 A입니다. 요거는 뭐 그냥 그래요. 이것도. <laughs> 음, 어, 정리가 너무. 다음은 에뛰드하우스 초콜릿 라떼입니다. 요거는 그냥 이것도 무난무난해요. 네, 이 브러쉬 갖고 저 세수를 눈에다가 펴발라줍니다. 그리고 또 스킨푸드 아이브로우 파우더 케이크인데요. 이거 이 호예요. 이것도 되게 좋아요. 정말 good. 진짜 가격대 가성비 good이에요. 이 브러쉬로 또 해주죠. 브러쉬 세척을 아직 안 해서. 이번에 토니모리 크리스탈 블러셔 칠 호 블렌징 브라운이에요. 이것도 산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겠어요. 이 브러쉬로 턱 쉐딩도 해주고 코 쉐딩도 해준답니다. 다음으로 어, 시세이도 뷰러인데요. 조금 가격이 너무 비싸요. 근데 비싼 만큼 정말 좋았어요. 정말 이거는, 음, 음, 뭐라 해야 되지? 정말 그냥 갑이에요. <laughs> 마지막으로 녹차 기름 종이인데요. 이건 다이소에서 판매 중이에요. 이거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음, 정말 네, 이것으로 끝이 났습니다. 와. 그리고 이 미스트는 가지고 다닐 때도 있고 안 가지고 다닐 때도 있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브러쉬들도 가끔 가지고 다니는 것도 있고 어, 안 가지고 다니는 것도 있어요. 향수는 잘 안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이만 빠이빠이.